와, 엄청 깔끔해요. 제 사랑 스타일로에 안마의자까지 있어요. 완전 좋다.
안녕하세요. 쩡이티비의 쩡이입니다. 오늘은 평택호텔 호텔감 찾아왔어요. 가까이에 오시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오, 신기한데요? 와, 진짜 엄청 이쁘다. 와, 주차 자리도 엄청 많은데요? 주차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신축 호텔이라서 정말 깔끔하네요.
정상입니다.
발열 체크 해주시고요. 이렇게 손소독제도 비치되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육 층으로 배정받았고요. 자, 지하 일 층은 스낵바, 일 층 로비부터 이 층에서 팔 층은 룸이고요. 인포메이션에 정말 잘 표현되어 있네요. 아, 세스코 전문 살균 서비스 확인서부터 넷플릭스, 어, 포인트 마일리지 이벤트까지 하고 있었어요. 육백오 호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 엄청 깔끔해요.
오늘 편하게 휴식하려고 평택호텔 찾아왔는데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제 사랑 스타일로에 안마의자까지 있어요. 완전 좋다. 그리고 침대 진짜 넓고 완전 푹신푹신해요. 와!
제가 꿈에 그리던 인테리어가 이런 타일 인테리어거든요. 구비되어 있는 수건도 너무 깔끔한 뿐더러 필요한 일회용품들이 다 구비되어 있었어요. 욕실도 진짜 욕조 엄청 커요. 너무 좋은데요? 바디, 샴푸, 린스까지. 이것도 이렇게 딱 열면 도로로로 <laughs> 이렇게 여긴 화장실이 있고요. 자, 스낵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 층엔 이렇게 스낵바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어, 이벤트 노래방, 시어터도 있는데요?
자, 여기서 저희가 원하는 걸 이만큼 뽑았고요. 토스트도 이렇게 구워서 바로 이렇게 버터 발라서 먹으니까 진짜 꿀맛이었어요. 시리얼도 있고 커피도 이렇게 있고. 자, 이제 라면 제조기로 라면을 한번 끓여볼게요.
피자 배달을 시켰고요. 요즘에는 어플이 잘 돼 있어서 어플로 봤는데 진짜 배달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배달 오기 전에 이렇게 라면 아까 끓여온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완전 맛있어요. 와. 컵라면이 아니고 이렇게 끓여 먹는 라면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호텔 가면서만 먹을 수 있는 정말 특식인 것 같아요. 아니, 배달 음식 여기 진짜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피자부터 뭐 치킨, 족발, 짜장면 어떤 거든지 다 배달 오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씻어보려고요. 음, 티비가 진짜 엄청 커요. 완전 탐나. <laughs> 물 받쳐놓고 조금 휴식을 해야 되겠어요. 음, 너무 좋다. 이제 안마하려고요. 아, 완전 개운해요. <laughs> 아, 완전 편하다. 진짜 호캉스 제대로 하는데요. 평택호텔 호텔감 꼭 찾아보세요. 가성비 너무 괜찮은 호텔이에요. 지금까지 쩡이티비의 쩡이었습니다.